패션 마케터 일기. 오늘은 편안한 트레이닝 룩 차림이에요. 위에는 아빠한테 뺏어온 아디다스 반팔, 그리고 테무에서 산 학교 그림체 느낌의 가디건, 바지는 코코모코의 엄마 사이즈로 나온 트랙 팬츠예요. 완전 편해 보이죠? 오늘도 부지런히 올라가는 공사 중인 건물. 아침에 모닝커피도 한 잔 메가커피에서 주문하고 편의점에서 오늘의 먹거리도 샀어요. 메추리알이랑 토스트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예쁘게 까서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려고 했는데 와, 이게 생각보다 뚝뚝 끊어지고 제대로 예쁘게 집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거의 부수는 수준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떼먹었어요. 그래도 생각보다 양도 많고 맛있는 편이었어요. 점심은 오랜만에 라면 먹으러 스캔 중. 오늘은 비빔면. 제법 맛있게 잘 되지 않았나요? So yummy! 지하에 있는 옷 구경하기. 이렇게 사버렸어요. 아직 점심시간 끝나기까지는 좀 남아서 혼자 돌아다니는데 너무 춥더라고요. 후리스 필수. 봄 맞나요? 양치질도 꼼꼼하게. 근데 아직까지도 멍이 좀 보이긴 하더라고요. 미스트로 수분 공급. 오후에 다시 배고파져서 전날에 간식으로 먹으려고 산 우유를 꺼내왔어요. 트랙 팬츠 굉장히 스포티해 보이네요. 간식은 메추리알과 우유. 이건 쿠팡에서 받은 립글로즈인데 쿨 톤용이라서 잘 쓰고 있어요. 유후. 건조 여왕의 자리란. <laughs> 간만에 스노우로 찍어봤는데 멍은 안 사라지네요. 보정 부족해. 잠시 행태 끼우기 업무 가끔 하면 재밌어요. 저녁은 오랜만에 집 앞에 있는 뼈해장국. 이게 뭐지 했는데 김치더라고요. 이제 조금씩 일반식을 먹을 수 있어서 뼈해장국도 도전해봤어요. 고기도 엄청 크게 많이 주죠? 너무 맵지도 않아서 저한테 딱 좋더라고요. 혼자 와서 먹는 사람도 많으니까 가끔 한 달에 한 번 정도 와서 주기적으로 먹고 있어요. 테이블도 많아서 자리도 넉넉하니까 눈치 보지 않고 먹을 수 있는 곳이랄까요? 춤추러 가는 날이라 시간이 좀 남아서 가기 전에 상의도 갈아입고 노래를 먼저 맞춰봤어요. 커피 한 잔도 들고 고!
이게 바로 불금이죠. 집에 돌아가니 고양이들이 서로 기대에 자고 있었어요. 근데 눈부시니까 바로 깨는 거 봐. 너무 귀엽지 않나요? 플래시 아웃.
다 있었어?
방에 있으니까 하양이가 먼저 따라와서 저한테 찰싹 기대 있었어요. 너무 아기 때부터 같이 있어서 사람 손길을 굉장히 좋아하는 하양이. 배든 꼬리든 앞발이든 어딜 만져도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계속 머리로 사람을 쳐요. 뭐 채취 붙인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일주일에 한 번씩만 집에 오니까 열심히 묻히나 봐요.
음,
이 고등어 줄무늬 봐.
음,
야, 귀여워. 어떻게 이렇게 작은 얼굴에 털이 가득할 수 있죠? 코도 작고. 키키키. 그리고 저희 집 고양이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다리 사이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거실이든 방이든 다리 살짝 벌리고 앉아있으면 바로 들어와서 애교 부려요.
동글동글.
뭔가 안정감이 느껴지나?
이게 뭐야? 누구야? 아! 누구야? 동그라미. 야! 음. 음. 마사지 드릴게요, 손님. 안녕. 안녕. 앞발.
오늘 하루도 무사히 마무리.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